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 그렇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베소서 5장 1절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는, 이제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20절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빛과 어둠을 대비하면서 기독교인과 이방인의 행동에 대하여 상징적인 내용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빛과 어둠의 비유는 신약성경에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그런 비유가 되겠고, 누가복음 11장 34절에서 36절이나 요한복음 3장 19절로 21절, 그리고 고린도후서 4장 4절로 6절, 로마서 13장 12, 13절, 그리고 골로새서 1장 12, 13, 요한일서 1장 6절로 7절 등에서도 이 빛과 어둠의 대조적인 비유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행하신 것은 단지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을 위한 모범뿐만 아니라 동시에 그리스도인의 행동의 근거이고 가능하게 하는 힘이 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1절에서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서로 친절하게 하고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과 같이 하라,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5장 1절에서 4장 32절의 권면을 확장하는, 그리고 또 그 권면의 근거가 되는 내용을 언급하는데 그리스도인의 삶이 하나님을 본받아야 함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인의 윤리는 단순한 도덕적 요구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닮아가는 소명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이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매우 독특한 주제이고 단순히 추상적 개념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지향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1장 1절과 데살로니가전서 1장 6, 7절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본받음의 신학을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본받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구체적 삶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누가복음 6장 35, 36절과 마태복음 5장 44절, 48절에서 원수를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하심을 닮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 하나님을 본받는 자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헬라어 미메타이, 이 말은 흉내내는 자, 모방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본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외적 행위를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행위를 삶 속에서 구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대 철학에서 제자가 스승을 모방하여 배우듯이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스승으로 삼아서 그분의 거룩함과 사랑과 자비를 따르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고 말한 것도 같은 맥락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사랑을 받는 자녀 같이라고 해서 이것은 믿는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단순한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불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본받음은 강요된 의무가 아니라 자녀가 아버지를 사랑하여 자발적으로 닮아가려는 관계적 모방을 의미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윤리적 명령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정체성 선언이기도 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삶은 곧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일 수밖에 없음을 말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5장 1절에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라고 하는 이 말씀에는 세 가지 어떤 신학적 주제를 내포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의 윤리는 외부 규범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윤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함을 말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5장 1절의 말씀이고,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두려움이 아닌 사랑 안에서의 관계적 동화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성품은 추상적으로 모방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삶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바울은 특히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이 전하는 메시지는 성도는 용서, 자비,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자가 되어야 한다. 즉 이 말은 하나님의 용서, 자비, 사랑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신앙생활은 단순히 교리적 동의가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가는 과정을 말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마치 교리적 동의나 또는 교리적 지식의 함양을 신앙생활로 잘못 이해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 강조하는 것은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과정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본받는 것, 즉 하나님을 본받는 것은 강제된 의무가 아니라 사랑받는 자녀가 기쁨으로 아버지를 닮아가는 행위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되어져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1절은 우리가 캄보디아 선교할 때 그 아이들에게 선교사님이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하는 그 모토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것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갖는 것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행위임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고 있는가, 정말 자발적으로 아들이 아버지를 닮아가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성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듯이 이 자녀가 아버지를 사랑하고 아버지를 닮아가듯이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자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그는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으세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으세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서는 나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